자, 오늘의 강화는요, 예, 유 머스칸과 유 로카바 장갑, 예, 방세 느낌 나죠? 자, 한번 이제 고try 한번 하고 실패할 경우에 얘를 try 한번 해서 아예 그냥 U 때리는 어, 스택으로 그냥 써버리죠. 깔끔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고try. Let it goes. 사십 정도부터 가져오거든요. 깔끔하잖아요. 아, 이거 안 붙네요. 자, 이거 로카바 가야죠. 이럴 때 로카바 가는 거야. 사십사 스택에 실패하면 사십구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부터 U로만, U스택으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기대했는데, 아, 뭐 그렇게 많이 기대는 안 했어요. 조금 했어. 네, 깔끔한 고복구와 함께 다시 한번 로카바를, 예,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택은 사십구예요. 그렇게 높진 않은데 어차피 U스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자, 로카바는 두 번째 try가 되겠네요. 두 번째 try가 맞죠? 예, 갑니다. 좋아. 가보자. 가보자. 두 번째. 까비야. 안 붙네요. 오십사. 이제 확정이죠. 이러면 이제 U스택은 확정이고, 고로카바를 한 번 더 try를 도전하면서 광으로 띄우려고 밀다가 어, 어찌저찌 하면은 이제 로카바를 띄우는, 그 다음에 띄우면은 또 갖다 꼬라박는, 네, 이런 이제 구도가 만들어지겠네요. 사십팔을 한 번 더 쓸 거예요. 고로. 어, 저거는 고스택, 고스택으로 한 번 더 쓸 거예요. 실패하면 이제 오십이 넘기 때문에 그때서야 이제 U스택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스카는 첫 번째 try거든요. 오십사인데 솔직히 여기다 로카바를 한 번 더 던지고 나서 좀 하고 싶은데 운에 맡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운에 맡겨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이 타이밍에 오십사에 잘 붙진 않았거든요. 세퍽 한번 터지기를 기원해봅니다. 와우! 반야! 민녀마! 어, 나이스!
지려버렸다. 오십사에 세퍼 커버 터지네요. 가자. 보여주겠어. 로카바 오십이에 유 뜨는 거 보여주겠어. 박몬이 잘 봐. 잘 보란 말이다. 박몬삼. 보여주겠어. 어, 황, 좋았어. 황금순이 있어. 가자. 보여주고 말겠어. 첫! 유가 하나 터지는 걸 봤어요, 제가. 어, 지금 녹템 다 터지죠? 내 타이밍 같은데요, 지금? 약간 내 타이밍 왔는데요. 지금 신발을 안 빼었어요. 와, 나이스한데, 진짜로? 어.
어, 오졌다. 음, 유사 터지고 있어. 좋아. 내 타이밍 같아. 음. 신발 아니고 장갑이구나. 어, 가자. 방문아, 잘 봐라. 어. 음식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음. 잘 보고 있지, 방문아? 아, 씨발! 아, 아, 용기에서 떨어지면 약간 그거 하니까 점프를 한번 터뜨려주고, 뭔지 모르겠어. 앉았다가. 좋았어. 보이는가? 유로카바에 뜨기, 뜨기 전. 약간 근데 이상, 야, 이거 약간 이상한데? 비율이? 스케줄 약간 이상한데?
나만 느꼈어? 간다. 왔다. 느낌 왔다. 깔끔하게 가자, 에? 박문아, 강하는 뭔 줄 아냐? 강하는 말이다. 타이밍이야. 타이밍. 잘 기억해. 강하는 말이야. <laughs> 까비. 하, 까비. 그럴 때도 있어. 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더라고. 네 번째 try죠. 로카바 사트. 스택은 오십칠 스택. 느낌은? 느낌 so good! 빠세! 아, 존나 잘해. 깔끔했죠? 에? 이렇게 해서 유 머스칸, 유 로카바까지. 어, 머스칸이 원트, 로카바 사트. 노스택에서 게임 세트 메모리! 자, 오늘은 이제 고초승 대리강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비라고요? 뉴비치고 레벨이 높은 거 아니야? 장초승 하나에 장 두 개구나. 장 두 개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한 열두 개 정도에 열두 개 정도? 두 개를 합쳐놨다고 치니까 열두 개. 금방 끝나겠네요. 스택은, 아, 스택이 없어. 여덟 개와 장 두 개를 갖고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장 하나를 더 만들 생각입니다. 한 번 더 try 해볼게요.
자, 이제 광 try 가보, 가보도록 할게요. 스택은 삼십팔 스택에 들어갑니다. 자, 광 첫 번째 try 가겠습니다. 어, 스타트 좋네요. 자, 광초승 두 번째 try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세 개 정도 던지시면 하나 정도 뜨는 게 평균인데 두 개가 남았는데 여기서 하나라도 더 뜨면 진짜 엄청난 이득이고요. 원래 정상적인 루트는 둘 다, 둘 다 터지는 게 솔직하게 양심적으로 맞거든요. 양심적으로는 세 개 던지면 하나 정도 뜨는 게 맞아요. 근데 하나가 이미 떴어. 그러면 뭐 나머지 두 개는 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혹시 압니까? 쎄뻑이란 건 분명히 존재하니까. 그죠? 두 번째 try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광, 이트. 와, 와, 두 개가 뜬다고? 자, 마지막 장 초승 남은 거 try 가보도록 할 건데요. 이미 두 개가 광 try를 세 번 할 거였는데 두 개가 붙었기 때문에 이번 건 솔직히 저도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예, 큰 기대는 안 해요. 이건 솔직히 욕심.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자, 세 번째. 부담 없이 갈게요. 뭐, 잘, 여기까지 잘 왔으니까 부담 없이 갑니다. 고. 생각했던 대로야. 음. 자, 이러면 여기서 머리를 잘 써야 되거든요. 유try를 두 번 날리면 삼십팔 딱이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창고에 있는 거 이거랑 이 두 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면 딱, 딱 고스택이에요. 아, 근데 설마 아니지? 유가 뜰 리는 없죠? 어, 그럴 거야. 뭐 그, 뭐 쉬운 것도 아니고 이게 뭐 그런 거 아니니까. 하... 자, 두 개를 우선 띄웠으니까 두 번만 딱 실패하면 딱, 딱이에요. 스택은 아주 완벽해요. 설마 삼십팔에 유는 하, 후. 자, 이제 무기 남았어요. 아이, 뜰 리가 없어. 어, 아, 무기는 좀 더 높아야 돼. 아, 이거 뜰 리가 없어. 무기는 높아야 돼. 이 정도로는 안 돼. 이건 확실했어. 어. 자, 이제 고트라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두 방, 두 방 날리겠습니다. 예. 아, 이게 뜰 리가 없었어. 음. 갑바는 솔직히 좀 쫄렸거든요. 구른일은 뜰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 무긴 절대 안 떠요. 무기는 안 돼. 무긴 녹템도 거의 보스급이야. 자, 여기선 찬란하게 빛나는 황금소를 하나 먹고, 어, 공식 석상 알죠? 구루터기. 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부금은 항상 제가 엄청난 성공률을 자랑하는 노래로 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 초승 두 발 갑니다. 가겠습니다.
방문 이숑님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자, 고트라이 갑니다. 고, 원트. 아이고! 아이고! 아! 마지막 한 발 남았습니다. 아, 떨린다. 아, 떨린다, 씨. 후, 떨린다. 가겠습니다. 아, 떨려, 나도. 이거 성공하면 진짜 개대박이에요. 열두 개로 가는 거거든요. 진짜 엄청난 건데. 떴으면 좋겠습니다. 갈게요. 어, 템포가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제발 떠라, 제발. 제발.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간발해.
가자! 고초승! 가자! 빠사! 열두 개로 뛰었다. 와! 역시! 역시 타이밍의 귀재. 예, 타이밍 잡았죠. 아, 좋았네요. 깔끔했네요. 깔끔했네요. 깔끔했어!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우후후후후.
감사합니다. 예, 열두 개로 뛰었네요. 고초승. 이득 봤죠? 예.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야야.
감사합니다. 지렸죠? 어. 이거는 뭐 잘 뛰었네요. 이건 진짜 뭐 누가 봐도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냥 너무 잘 띄운 고초승. 열두 개로 어, 띄웠으면 이득이죠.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잘생긴 이숑님 역시나 역시.
아, 신나셨구나, 분주님. 어, 그렇게 짤짤하면 나 계속 키워놓는다. 자, 하나가 남았어요. 철, 어, 정확히 말하면 열한 개로 뛰었죠. 정확히 말하면 열한 개로 띄운 거네요. 음. 열한 개로 뛰었으면 누가 봐도 개이득이지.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어, 이건 진짜 너무, 너무 개이득이지. 자, 이렇게 해서 고초승 열한 개로 성공!